안녕하세요. 세모지리입니다. 세상의 모든 지문 리딩. 지리쌤 아니에요. 영어쌤입니다. 자, 오늘은 중삼 수준의 독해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음, 학년이 올라갈수록 조금 어려워지는 건 어쩔 수가 없고요. 자, 여러분께서 요거 지문 한번 유튜브 잠깐 멈추시고 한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한번 읽어보신 후에 제 강의를 들으신다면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네, 제 강의 포인트는요, 눈은 좌에서 우로 갑니다. 뒤로 다시 돌아오지 않아요. 한번 갔던 길 돌아오지 않습니다. 동사를 빨리 찾을 거고요. 끊어 읽을 거고요. 마지막에 주제 요약해드리고, 어, 이 답까지 찾습니다. 자, 이거는 사실, 어, 수능에도 나오는 그런 형태죠. 빈칸 찾기입니다. 빈칸 찾기, 이거를 마지막에 빈칸이 나왔으니까 다 읽어봐야 되겠죠. 자, 이런 문제도 푸는 요령은 있는데 제가 사실은 여러분에게 요령을 알려드리는 려고 이걸 하는 건 아니고 그냥 전체적으로 이렇다더라 하면서, 어, 요령은 자연스럽게 터득할 수 있게끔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요령을 알려드리는 그런 강사는 아니기 때문에 하나, 하나씩 쌓다 보면, 기본기를 쌓다 보면 여러분 자연스럽게 요령은 터득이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항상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있죠. 어, 글이 어렵든 쉽든 비문학이든, 어, 문학이든 인문학이든 과학 지문이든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이렇게, 어, 도표화, 어, 그쵸? 어떤 구체화, 그림화 시키면 여러분 훨씬 더 이 글이 어떤 글인지 이해하기가 쉬울 거야. 자, 두말 없이 바로 갑니다. Just, 그냥 think, 생각해봐. 어, 동사가 바로 나왔어. 자, 여러분 동사가 문 두에 나왔다는 거는 생각해보세요 라는 겁니다. 뭘 생각해볼까? For a moment. 어허. 잠시 동안 생각해보래. Of all the people upon whom your participation in your class depends. 오, 고등학교 때 쌤 이랬어요. 이런 거 쫙 읽은 다음에 아, 이거 뭔 말이지? 데니가 해석해봐. 이렇게 했거든요. 그쵸? <laughs> 자, 일단 여기서 여러분이 뭐가 보였어야, 보였어야 되냐 하면요. Whom 얘가 보였어야 돼. 자, whom은 여러분 목적격 관계대명사. 그쵸? 이죠. 그럼 이 관계대명사기 때문에 앞에 선행사가 있을 거야. 선행사는 뭐예요? 그쵸? The people 이 선행사입니다. 음, 얘가 선행사란 말이야. 자, 그러면 목적격이니까 동사가 있겠지? 얘는, 얘가 동사의 목적어가 되는 건 알겠죠? 어, 이건 이해가 돼야 돼. 얘가 동사의 목적어. 뭐뭐 하는 사람 이런 것이야. 동사하는 사람이 될 거야. 사람들. 동사 찾자. Participation 명사네. Depends. 오호. 자, 그러면은 핵심 요소 세 개가 여러분 보입니까? 자, the people. 그 다음 얘, 얘.
됐어요? 자, 근데 여기서 upon 얘는 뭐야? 어, 얘 때문에 여러분 어렵다는 거지. 자, 여기다 제가 써볼게요. Depend on 혹은 upon 다 돼요. 뭐, 뭐에 의존하다라는 뜻인데. 목적어, 사람들에 의존하는 거겠죠? 아하, 그래서 원래는 여기 on이나 upon이 여기 있었어야 되는데, 음, 이게 지금 문형식, 그러니까 글이 구어체가 아니고 문어체로 바뀌면서 요런 패턴도 영어가 조금 좋아해요. 그래서 upon whom, 쌤 이거 뭐예요? 이렇게 묻지 말고 upon은 그냥 무시해도 돼. upon 자리는 원래 어디야? 제일 마지막 자리인데 얘가 지금 조금 잘난 척 하려고 지금 중간에 꼈어요. upon이. 그래서 depend on, 음, 의존하는 사람들이라는 것만 알면 이 문장 끝. 음, 사실 굉장히 복잡해 보였는데 이렇게 끝납니다. 자, 다시 해석해 볼게요. 생각해봐. 잠시 동안 생각해봐. 의존하는 사람들을 생각해봐. 여기서만 어쩔 수 없이 요거 지금 짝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렇게 됩니다. 어, 뭘, 뭐에 의존해? 너의 참석. participation은 참석입니다. 어디서? 네 수업에 참석에 관련되는 어떤 그런 의존하는 사람들을 생각해보자. 자, 여기 교실입니다. 자, 수업을 하려면 뭐가 있어야겠죠? 그죠? 칠판이 있어야 되고요. board. 자, 쌤. 여기 쌤 있습니다. 쌤. 그 다음 여기 있고, 학생들, students. 학생들 있어요. 자, 요, 요게 지금 교실의 일반적인 모습이에요. 됐습니까? 자, 계속 갑니다. Clearly, 분명히, 어, 뭔가 지금, 음, 벌써 주제를 얘기하려고 하나? 근데 바로 밑에 however이 또 나왔어. 요렇게 하지만 여기서 지금 뒤집힌다는 거 여러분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분명히 확실히 수업은 requires 동사 찾았네. 요구를 합니다. 음. 선생님이 to, 여러분 require라는 동사 나올 때는 to가 짝꿍이에요. 어. 목적어가 사람이 to 이하하는 것을 요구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다시 분명히 확실히 수업은 요구합니다. 쌤이 뭐 하는 걸? 가르치는 것을. 음, 그렇죠. 가르치는 걸 요구해요. 그리고 학생들은 받아들이는 걸 요구하겠죠. 음, 괜찮습니까? 그런데, 그러나, 그쵸. 수업은 그냥 사실은 요, 요 상호 관계가 요렇게 된다는 거지. 요렇게 학생들하고 쌤하고의 관계일 것만 같지만 따지고 보면 그렇긴 한데, 자, 여기서 우리말이 그렇긴 한데, 요러고 참 좋아요.
그렇긴 한데 있잖아. It also 수업을 받았어요. 수업은 depends on, 아까 여기 depends on 나왔죠. 의존합니다. 달려있어요. Many other people. 오, 다른 많은 사람들이 달려있어. 자, 수업이 요렇게만 국한되는 줄 알았더니 뭔가 외부 요인에 의해서 수업이 지금 음, 뭔가 달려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organization, 음, 조직들, 어떤 그런 협회나 유기체들에 달려있어. 어, 왜 그런지 볼까? 수업은 그냥 쌤하고 나하고의 어떤 학생들하고만의 커뮤니케이션이 아니에요. 그게 아니란 얘기지. 자, someone, 누군가는 had to, 해야만 했어요. Decide, 결정해야만 했어요. When the class would be held. 여기까지 끊어요. 언제 수업이, 여기 동사 또 나왔네. Would be held. Be held는 be 플러스 pp 열리다 합니다. 언제 수업이 열릴지를 결정해야 됐고요. 그쵸? 수업이 언제 시작되고 일반적인 얘기를 하는 거야. 우리 보통 수업 뭐 아홉 시에 시작해서 뭐 그쵸? 점심시간 열두 시, 뭐 초등학생은 뭐 한두 시에 집에 가거나 뭐 오전반에 가거나 중학생은 세 시, 뭐 고등학생은 여섯 시 요런 거 누가 결정했었어야 돼요. 그쵸? 애초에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in what room 여기서는요. 음, decide라는 거에 지금 계속 걸려 있습니다. 여기 지금 동사가 걸려 있어요. 누군가 결정해야 됐어요. 어, 어떤 방에서 어허, 수업이 진행되는지를 누군가는 had to communicate. 음, 의사소통해야만 했어요. 그 정보를 너한테 주도록. 그리고 누군가는 had to enroll. 음흠, 등록해야만 했어요. 여기서는 등록이에요. 수업이나 뭐 클래스 같은 거 등록할 때 너가 in that class 그 수업에 있도록 등록해야만 했었다. 그렇죠. 지금 외부적인 요인으로 어, 수업이 어디서 일어나야 되고 그 수업이 어떤 방식으로 의사소통이 진행될 것이며 누군가는 너에게 그 수업에 등록이 되도록 하는 도와주는 조력자들이 있었을 거란 이런 얘기예요. 자, 누군가는 또한 요거에 대한 부연 설명이네. Had to 했어야만 했었는데 동사 또 나왔어. Write 썼어야만 했었어. As textbook. 음, 여기서는 어떤 책으로서, 책의 형태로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책으로 누군가는 써야만 했었지. 그렇지. 지금 수업의 어떤 교재라던가 이런 stuff 누군가가 만들었을 거 아니야. 그쵸? 그리고 with the assistance of many other people. 음흠. 여기 지금 M 가 나왔는데 여러분. 요거 지금 M 대시, 요거 지금 M 라고 하는데 이거는 이거 people하고 어떤 동격인 아이들 부연 설명하는 아이들을 묶어가지고 지금 설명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요렇게 괄호 묶어주고 아, 요거는 이 사람들을 부연 설명하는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시 볼게요. 누군가는 책을 썼었어야만 했고요. 그리고 여기까지 with the assistance of many other people은요. 이런 사람들의 도움으로, 조력으로, 조력 때문에 뭐 이렇게 의역도 될 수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 Printers, 그쵸? 출판업자들, 그리고 editors, 편집업자들, 편집자들, 그 다음에 salesperson, 음, 판매하는 사람들, 그리고 bookstore employees, 그쵸? 음, 서점에 한 근무하는 그런 어, 직원들의 도움으로 it has arrived. 뭐예요? Textbook이죠. 이 textbook이 has 플러스 pp 나왔네. 도착되어졌어요. 어디에? In your hands. 너의 손으로 도착되어졌습니다. Thus, 따라서, 오. 자, however 하고 thus는 여기서 맥락을 어떻게 하겠어? 그렇죠. 같이 하겠죠. 어, 그쵸? 그리고 이런 조력자들은 아까 어떤 조력자들 될 거야? 그렇죠. 요, 요런 사람들. 요런 외부인들이 전부 다 이렇게 지금 조력의 느낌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자, 결론 나왔습니다. 그리하여 a class, 수업은 that seems to involve just you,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동사 빨리 찾으라 그랬지? Is 는 사실 in fact 이런 거 날려줘도 돼요. 사실은 뭐야? 그럼 주어는 뭐야? 얘가 선행사지. 얘가 명사니까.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얘를 수식하는 음, 수식 어구가 될 거고요. 그러면 요 거품이니까 이 문장 구조는 어떻게 되냐면요. 따라서 수업은 사실상 뭐야? 근데 이걸 해석해 봐야겠지? 수업이 어떻게 보여? Seems to involve. 어, 포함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just you, 너, 네 친구들, fellow student, fellow 하면 동료란 뜻이 있고요. 여기서는 친구겠죠. 그 다음에 your teacher, 그렇죠. 쌤, 친구, 나만 involve, 음, 포함하는 것처럼 보였던 그 수업이 사실은 어떤 거다? 그렇죠. 여러 사람들의 도움, 뭐 조력으로 이루어진다. 뭐 요런 비슷한 내용을 찾으면 정답일 거야. 그치? 너무 쉽죠? <laughs> 제가 너무 쉽게 설명했나요? 자, 좋습니다. 자, 일 번 갈게. 사실은 is more interesting. 더 흥미롭대. 뭐보다 더 than playing games. 수업이 playing games보다 흥미로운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쵸? 사실 수업은 the product of the efforts. 어, 산물, 여기서 산물이래요. 뭐의 산물이야? 노력의 산물. 어떤 노력? 음, 여러 수백 명의 사람들의 노력의 산물이야. 도움, 조력, 노력의 산물. 어, 정답 찍고 삼, 사, 오 번 읽어봐야겠죠? 사실 수업은 the place. 음, 장소래. 어떤 장소? 학생들이 동사 improve 늘릴 수 있는 장소. 뭘? 음, 글쓰기를 늘릴 수 있는 장소래. 이 말 자체는 맞지만 여기하고는 안 맞아. 그치? 사 번. 사실상 수업은 가장 효율적이래. 언제? 동사 나왔네. Combine with는 뭐뭐하고 결합되는 거예요. Online learning. 온라인 learning하고 결합됐을 때 가장 효과적이래. 사실 요즘 코로나 때는 이 말이 맞을 수가 있어요. 그쵸? 음, 근데 이 글하고 상관이 없고요. 오 번. 사실 수업은 the race. 경주래. 어디서 하는 경주야? Everyone is a winner. 모든 사람이 승리자가 되는 경주야. 사실 여기서는 where보다는 that이라고 써는 게 the race that everyone is a winner. 모든 사람들이 어 그죠, winner가 되는 경주다 하면 되는데 where를 써가지고 사실 where 자체도 조금 말이 좀 안 맞아요. 자, 정답은 몇 번? 이 번이었습니다. 자, 오더블유일에이치 요약합니다. 이 글은 무슨 글이야? 어, 그렇죠. 어, 수업이라는 걸 단순히 봤을 때는 쌤하고 학생들하고의 그런 만의 유기적인 관계인 줄 알았는데, 따지고 보니까 이 수업을 하기 위해서 누군가는 뭐 시간을 설정해야 됐고요. 누군가는 어디서 할지 결정해야 됐고요. 누군가는 출판을 해야 됐고요. 누군가는 홍보를 해야 됐고요. 이런 누군가는 교과서를 가져다 줘야 됐고요. 이런 여러 가지 수백 명의 사람들의 도움과 조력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다. 정답은 이 번이었습니다. 여러분, 요게 지금 중삼 수준이거든요. 어, 사실은 뭐 이렇게 요 글 자체만으로 중요한 건 아니지만 그 중간에 있었던 어떤 그런 이런 whom이라든 I라든지, 그쵸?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중간에 뭐 어, 접속사들이 한 번씩 흐름을 대바꿔줬던 이런 부분이라든지, 그 다음에 결정적으로 제가 그림을 그려가지고 이해했던 이런 부분들, 요 정도만 아신다고 하면 여러분께서는 충분히 어, 중삼 수준의 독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올게요. Thanks for watching. Bye bye.